안녕하세요, 아찌 운동TV입니다. 오늘은 케틀벨 스윙 1편에 이어서 2편 영상입니다. 1편 안 보신 분들은 1편부터 먼저 시청하시고 2편을 시청하시길 바래요. 2편에서는 1편에서 설명하지 못했던 부분하고 1편에서 얘기했던 케틀벨 스윙을 조금 더 안전하게 할 수 있는 방법과 원리에 대한 것들을 말씀드릴 거예요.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볼까요? 1편에서 제가 얘기했던 부분 중에 가장 핵심이 뭐였죠? 케틀벨의 진자 운동이 무너지는 거에 있다고 얘기 드렸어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케틀벨이 올라갔다가 떨어지는 이 순간에 케틀벨은 한번 이런 식으로 무너지는 현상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케틀벨을 하면서 허리 안정성을 어떻게 지킬 거냐, 이 부분이 가장 핵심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러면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한 것들을 얘기를 한번 나눠보고, 그 전에 먼저 호흡하고 그 다음에 케틀벨 할 때 엉덩이를 밀어주라고 얘기하면서 몸이 앞쪽으로 밀리지 말라고 얘기하잖아요. 근데 이 부분을 어떻게 하는 게 맞는 건지, 그리고 왜 그렇게 하는지에 대한 설명을 먼저 드릴게요. 호흡 얘기할 때 가장 많이 하는 게 뭐죠? 하면서 올라갈 때 이렇게 하라고 얘기하잖아요. 근데 왜 치칫하는 이유가 뭐죠? 치칫하는 이유는 내 복압을 강하게 잡기 위한 거예요. 복압을 강하게 잡아서 내가 케틀벨 할 때 허리 안정성을 복압이 잡아줄 수 있도록 유지하기 위한 목적인 거겠죠. 그런데 우리 케틀벨 스윙을 1RM 정도 또는 3RM 정도의 무게를 가지고 하는가요? 그렇지 않잖아요. 그런데 왜 스쿼트하고 똑같이 올라올 때 그만큼 호흡에 대한 부분을 강하게 잡으려고 하는 거죠? 이 부분은 제가 볼 땐 그렇게 옳은 방법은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복압이 강해진다라는 거는 그만큼 혈압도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그럼 혈압이 올라가게끔 50개를 한다 생각해봐요. 그랬을 때는 분명히 뇌에도 리스크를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무게가 가벼우면, 그리고 횟수가 많아진다면 호흡은 그냥 얘로 충분해요. 근데 무게가 정말 무거워지고 횟수가 많이 줄어들게끔 케틀벨을 할 때는 당연히 해서 복압을 좀 더 강하게 잡아줄 필요가 있겠죠. 이 말은 다시 얘기하면 무게가 가볍고 횟수가 많아지면 호흡은 좀 더 길게 뱉고, 무게가 무거워지고 횟수가 작아지면 호흡을 좀 더 짧게 가져가서 복압을 좀 더 강하게 잡아줄 필요가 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핵심은 뭐다? 복압이 강해지는 것만큼 혈압도 올라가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상관관계를 생각하고 내가 하는 무게에 또는 내가 하는 횟수에 호흡법을 맞추는 것을 연습해 보세요. 그러시면 훨씬 더 안전한 호흡법이 되실 거예요.
우리 케틀벨 스윙할 때 가장 많이 듣는 얘기 중에 한 개가 엉덩이를 쪼아라예요. 그러면서 한 개 더 뭔 얘기를 하죠? 엉덩이는 쪼되 몸은 앞으로 밀려가면 안 되라고 얘기 들어요. 그런 얘기 많이 들으셨죠? 근데 그걸 어떻게 해요? 잘 안 되실 건데. 쉽게 얘기하면 원리와 방법이 조금 잘못됐어요. 잘 들어보세요. 지금 얘기. 우리가 다리를 들기 위해서요. 다리를 들기 위해서 크게는 두 가지 근육이 그 다리를 드는 역할을 해요. 첫 번째는 이 장요근이라는 놈과 두 번째는 이 다리에 붙어있는 대퇴직근이라는 놈. 장요근은 가까이 있는 근육이고 대퇴직근은 더 멀리 있는 근육이죠. 가까운 근육으로 들 때는 들어올리는 궤적이 큰 변화가 없어요. 그런데 멀리 있는 근육이 얘를 들어올리려고 생각하면 고관절 앞으로 끌어당기는 현상이 만들어져요. 이 부분을 가지고 먼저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돼요. 무슨 얘기냐면 우리 몸은요, 가까이에 있는 놈이 먼저 끌어당기는 행위를 해줘야 먼데 있는 놈이 그 다음 역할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케틀벨에서는 엉덩이는 더 먼 쪽에서 들어오는 거고 앞에 있는 장요근이나 내전근 또는 치골근들은 더 가까이에서 몸을 끌어당기는 역할을 하죠. 그렇다면 무슨 얘기가 돼요? 엉덩이를 쪼은다는 개념으로 가버리면 내가 원하지 않게 궤적이 더 강하게 앞으로 나갈 수 있는 현상이 생긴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뭐가 필요해요? 장요근이나 치골근, 내전근이 앞에서 끌어당겨 올리는 거예요. 이 부분에서 얘를 끌어당긴다는 느낌을 가지는 거예요. 얘를 보이시나? 이렇게 끌어당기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해가 되세요? 엉덩이를 뒤로 빼고 엉덩이를 앞으로 가져오는 게 아니고 얘를 이렇게 끌어당겨 봐요. 그렇죠. 맞아요. 지금처럼. 그럼 힙힌지 자세에서 엉덩이를 앞으로 쪼으려고 하지 말고 얘를 위로 끌어당긴다는 느낌 가지고. 그러면 내가 앞으로 가려고 해도 앞으로 가려고 해도 앞으로 가지지 않아요. 그 말은 앞에 있는 근육들이 끌어당겨 올려준다면 힙은 충분한 자극을 받으면서도 안전 구간 이상을 벗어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두 개의 차이점을 한번 보여드리면 힙으로 밀면 내가 원하지 않아도 엉덩이는 약간 앞쪽으로 밀릴 수 있는 현상이 만들어져요. 그런데 앞에 있는 근육들이 위로 끌어올리면 더 이상 나가지 않고 잡아주죠. 이렇게 동작을 한번 해보시면 둔근에도 충분한 자극이 들어오고 허리에 대한 안정성 또는 앞으로 밀리는 부분들도 훨씬 줄어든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 오늘의 메인 주제죠. 이렇게 진정 운동을 하면서 마지막에 케틀벨이 무너지는 이 부분을 어떻게 보완해서 허리에 대한 안정성은 지키면서 케틀벨 스윙을 효과적으로 운동할 수 있을 거냐, 이 부분에 대한 것들을 한번 가져가 보자고요. 제가 처음에는 무너진다고 설명을 했지만 실질적으로 봤을 때는 무너지는 개념이 아니고요. 진자 운동이 하나가 아니고 두 개인 거예요. 이 개념을 이해하셔야 돼요. 어깨 시작해서 팔이 만들어내는 이 진자 운동과 손에서 시작해서 케틀벨이 만들어내는 이 진자 운동, 이렇게 두 개의 진자 운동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우리는 이 두 개의 진자 운동을 어떻게 안전하게 가져갈 수 있을까요? 진자 운동이나 회전 운동이 안정성을 도모하려면요, 기준점이 안정적으로 견착되어 있을 때 안정성이 도모돼요. 지금 어깨라는 부분으로 1차적인 진자 운동은 안정성을 도모를 받아요. 근데 두 번째 손에서 시작하는 진자 운동은 우리가 마지막에 손에 대한 위치가 바뀌면서 이 진자 운동에 대한 안정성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럼 이 안정성을 도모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것들은 내 몸에 최대한 이 손을 가깝게 붙이는 이 방법 외적으로는 없어요. 그렇다면 손이 최대한 내 가랑이 사이와 가까워야 2차적인 진자 운동에서 허리에 대한 안정성을 확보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저번 시간에 설명했던 것처럼 왜 배꼽까지 기다리는 이유가 거기 있어요. 여기서 시작했을 때는 이 케틀벨이 내 가랑이 사이에 왔다가 돌아가고 내 가랑이 사이에 왔다가 돌아가게끔 만들어져요. 그런데 더 위에서 시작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진자 운동에서 내 가랑이에서 손은 멀어지는 거예요. 이만큼이나 멀어지는 거예요. 보이세요? 배꼽에 시작해서 힙힌지를 가면 이 정도에서 끝난다면 위에서 시작해서 힙힌지와 진자 운동이 같이 시작하면 이렇게 내려간다. 그럼 이만큼의 거리가 멀어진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배꼽에서 시작해서 동작을 취하면 내 가랑이 사이에 최대한 케틀벨이 가까우니까 2차적인 진자 운동에 대한 안정성을 확보할 수 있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가만히 생각해 보면 배꼽에 시작하면 그만큼 힙힌지 각도도 줄어들 수밖에 없겠네요. 그렇죠. 이 상태에서 진자 운동이 갑자기 에너지를 변환시켜 버린다라는 거는 허리에 대한 안정성도 그만큼 불안정해질 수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잖아요. 그럼 힙힌지는 요 정도 각도밖에 운동을 못 하는 거예요. 여기에 대한 의문점이 한 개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 이 의문점을 보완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요 방법 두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우리가 이 움직여지는 이 궤적을 더 짧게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어떤 얘기죠? 우리가 케틀벨을 들면 어깨는 이렇게 앞쪽으로 기울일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그렇다면 궤적은 이런 궤적을 그리겠죠. 이런 궤적을요.
그런데 제가 저번 시간에 데드리프트 얘기했을 때처럼 가슴을 열고 옆구리를 꽉 조으면요. 올라갔다가 마지막에 떨어지면서 옆구리를 꽉 조아버리면 얘는 어디로 와요? 궤적이 내 몸 쪽으로 끌려와요. 그렇다면 이렇게 오겠죠. 자, 어떤 얘기가 되죠? 케틀벨에 대해서 어깨에 대한 기준점을 몸통의 기준점으로 바꿔버리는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그러니까 옆구리를 꽉 당기는 것만으로도 내가 내려갔을 때 케틀벨은 내 가랑이 사이에서 벗어나지 않죠. 케틀벨이 내 가랑이 사이에서 벗어나는 이유는 내 어깨가 앞쪽으로 밀리기 때문에 벗어나는 거예요. 가슴을 펴고 옆구리를 붙이면 내 케틀벨은 몸쪽에 와서 갖다 붙여요. 자, 두 개의 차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궤적은 똑같이 90도에서부터 힙 힌지를 시작할 거예요. 자, 90도부터 힙 힌지를 시작하면 지금처럼 밑으로 궤적이 내려가고 케틀벨이 끄덕끄덕하는 이 부분의 충격이 허리로 당연히 올 수밖에 없겠죠. 근데 두 번째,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케틀벨을 할 때 옆구리를 꽉 당기는 이 동작을 같이 진행한다면 케틀벨은 끄덕끄덕해도 내 가랑이 사이에서 멀어지지 않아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세요? 첫 번째 거는 그냥 들고 있는 거고, 두 번째 거는 가슴을 열고 옆구리를 꽉 눌러주는 자세를 내려오면서 꽉 누르는 자세를 같이 가져가면서 진행을 하는 거예요. 오케이. 지금처럼 진행하면 케틀벨은 내 가랑이 사이에서 멀어지지 않는다. 가랑이에서 멀어지지 않는다면 허리에 대한 안정성은 조금 더 높아질 수 있다. 그리고 또 한 개 더 효과적인 건 뭐죠? 힙 힌지에 대한 궤적이 높아지기 때문에 그만큼 운동 부위에 대한 다양성이 보장되겠죠. 그렇죠. 지금처럼 접근하는 방법이 한 개 있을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개 더는 뭘까요? 또 한 개 더는 케틀벨의 이 두 번째 진자 운동을 없애버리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요렇게만 움직이게끔 만드는 거예요. 마지막에 케틀벨이 끄떡, 끄떡, 끄떡 하는 부분을 없애버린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냥 케틀벨 스윙을 아까처럼 진행하시면 무조건 끄덕끄덕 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다 내 손으로 꽉 잡아야 될까요? 그것도 아니에요. 어떤 부분이 필요하냐면 힙 힌지를 할 때 약간의 변형을 주시면 돼요. 우리 힙 힌지 할 때 어떻게 했죠? 9시 방향으로 갔다가 3시 방향으로, 9시 방향으로 갔다가 3시 방향으로 온다고 얘기 드렸어요. 그런데 9시 방향으로 갈 때 진자 운동에 대한 가속도가 줄지 않으니까 얘는 더 올라가려고 하고 얘는 내려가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때 끄떡하는 부분이 생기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여기서 필요한 거는 브레이크예요. 오는 속도를 자연스럽게 잡아줬다가 다시 보내고 자연스럽게 잡아줬다가 다시 보내는 거예요. 그 브레이크 역할을 할 수 있는 게 뭐죠? 그 브레이크 역할을 할 수 있는 게 바로 무릎이에요. 그래서 케틀벨이 돌아올 때 여기서 끝내는 게 아니고 마지막에 무릎을 살짝만 굽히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올라가고 케틀벨 마지막에 무릎을 살짝 굽혔다가 다시 올라가는 현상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아까하고 틀리게 케틀벨에 대한 진자를 까딱까딱하지 않고 움직여지는 게 보일 거예요. 자, 제가 한번 해볼게요. 지금은 똑같이 위에서부터 밑으로 내려오는 걸 다 가져가는 거예요. 배꼽에서 내려가는 게 아니고 90도부터 해서 그대로 내려가는 거예요. 지금 이때 무릎, 무릎, 무릎. 그렇죠. 지금처럼 진행하면 케틀벨의 두 번째 진자 운동이 없어지기 때문에 허리에 대한 안정성을 보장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첫 번째 얘기 드렸던 건 뭐였죠? 위에서부터 케틀벨을 진행하지 말고 배꼽부터 해서 진행해서 두 번째 진자 운동에 대한 거를 최대한 내 몸통에 가깝게 만들어라. 내 가랑이 사이에 최대한 가깝게 만들어라. 두 번째, 그렇게 하려고 하니까 힙 힌지에 대한 각도가 작아질 수밖에 없으니 가슴을 열고 옆구리를 눌러서 힙 힌지를 끌어오는 동작을 한 개를 같이 해라. 그러면 2차적인 진자 운동은 있어도 내 몸통과 가깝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허리에 대한 안정성은 보장할 수 있다. 세 번째는 케틀벨이 내 몸에서 멀어진다 하더라도 2차적인 진자 운동만 없애준다 그러면 이 진자 운동은 허리에 대한 무리를 줄 수가 없다. 그렇다면 마지막 동작에서 케틀벨이 2차적으로 움직이지 않게끔 무릎을 살짝 굽혀서 진자 운동에 대한 작은 브레이크 역할을 해줘라. 그렇다면 허리는 훨씬 더 안전하게, 그리고 케틀벨은 조금 더 다양한 방법으로 많은 근육들을 효과적으로 자극 줄 수 있을 거다.
자, 똑같은 케틀벨이지만 원리만 이해한다 그러면 조금씩 다르게 해서 내한테 맞게끔 또는 내가 원하는 부위에 맞게끔 내 운동 방법에 맞게끔 진행할 수 있겠죠. 자, 좀 더 현명한 방법을 찾으시고 지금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